안녕하세요. 디지몬 좋아하는 룬형입니다. 드디어 저번 달이었죠? 디지몬 애니메이션의 열 번째 신작인 디지몬 비트브레이크가 일본에서 첫 방영이 되었습니다. 디지몬 시리즈가 열 개나 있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디지몬은 디지몬 어드벤처, 파워 디지몬, 디지몬 테이머즈, 디지몬 프론티어, 그리고 디지몬 세이버즈까지가 될 것 같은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디지몬 프론티어까지만 봤습니다. 하지만 그 이후에도 디지몬 애니메이션이 계속 나와서 디지몬 크로스워즈, 어플 몬스터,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, 그리고 고스트 게임까지. 오늘은 새로 나온 디지몬 비트브레이크의 예고편을 보면서 리액션 영상을 찍을 예정인데요. 지금까지 한 사에서 오 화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지금 오티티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저는 오늘 예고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
デジモンはサポタマから生まれたモンスター。
뭔가 다마고치 같은 걸 스마트폰처럼 쓰고 있어요. 마치 이 화면도 너무 작고 키보드가 있는 게 블랙베리를 떠오르게 하는데 화면은 뭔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띄울 수는 있는 건가 봐요. 서포타마라는 디지몬 브레이크의 디지바이스라고 하는데요. 에이아이 디바이스고 여기서 디지몬이 태어난다고 합니다.
決して賞金を稼ぐのが私たちクリーナーの仕事。
음...
あんたたちはもう賞金首。
디지몬이 여기서는 막 친구 이런 게 아니라 범죄를 막 일으키나 봐요. 뭔가 테이머즈에 realize 했던 디지몬들 느낌인데 그런 디지몬의 클리너라는 사람들이 디지몬의 범죄를 처리를 하는 것 같고 현상금도 받는 것 같습니다. 찾아보니까 이 클리너가 또 팀이 있고 주인공은 글로잉 던이라는 팀에 소속되어 있는데 팀 로고까지 좀 상세하게 컨셉이 나와 있습니다.
首。腹減ったってな。
드디어 메인 주인공인 이제 토모로우랑 게코몬이 나왔는데 비주얼적으로는 이제 기존 디지몬 주인공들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예고편에서 보니까 배고파 이러는데 마치 누구를 떠오르게 하는 대사입니다. 주인공 파트너 디지몬의 성격은 역대 디지몬들이랑 좀 비슷하려나?
なんだ。こいつは月光モンだってな。
난다. 꿈인 줄 알았는데 진짜 디지몬을 만난 거였습니다. 부러운데? 이번 작품은 이제 어드벤처나 프론티어처럼 디지털 세계에서가 배경이 아닌 것 같고 현실 세계가 배경인 것 같습니다. 게코몬은 좀 혀를 무기로 하는 디지몬 같네요. 이렇게 도마뱀이다 보니까.
私はレイナ。何よ。誠と言います。クリーナーとして働くしか道がありません。
トモロ、俺と一
멋있다. 글로잉 던 클리너 팀이죠. 여기에 멤버들과 파트너 디지몬이 나왔는데 레이나와 프리스티몬, 마코토와 카이론몬, 멋지다라고 해버린 쿄와 무라사메몬. 주인공 캐릭터의 연령대가 높아졌어요. 애니메이션 자체도 시청자의 연령층을 좀 높인 건가 싶은데요. 막내인 마코토만 열 살이고 토모로 열다섯 살, 레이나가 열여섯 살, 쿄가 스물두 살. 이게 만 나이니까 주인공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생인 거예요.
だがまだ希望はある。
마다 기보가
俺っちを信じろ、タマロ。
디지몬이랑 합법적으로 지내려면 클리너가 되어야 하나 봐요. 디지몬 이렇게 싸우는 장면들 나오고
俺っちにイーパルスを分けてくれ。プリスティモン進化。
역시 액션 연출은 좋은 것 같네요. 게코몬이 이 펄스라는 거를 달라고 하는데 인간의 사고나 감정을 에너지화한 거라고 해요. 이 에너지로 서포타마가 동작을 하게 되는데 디지몬이 서포타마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이 펄스의 에너지를 받는 거예요. 진화를 할 수도 있고 강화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.
サポタマもエーアイも信用してない。
신요시데나이.
俺は一人じゃない。
시니컬하군요. 확실히 이번 캐릭터가 좀 신선한 게 열정 열정 이런 캐릭터도 아닌 것 같고 뭔가 순수한 캐릭터도 아닌 것 같고 되게 시니컬해요. 서포타마랑 에이아이를 난 믿지 않아. 주인공의 이런 시니컬한 성격이 어떻게 애니메이션에서 좀 호감으로 비춰지게 할지가 궁금하긴 합니다. 오. 디지몬이 그리고 또 음악이 좋은 애니메이션 아니겠습니까? 디지몬 브금 영상이 조회수 사만을 넘어가고 있는데요. 이 예고편 음악부터가 좋더라고요. 주인공이 드럼을 좋아한다고 하고 이름도 비트브레이크니까 베이비 드라이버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런 영화처럼 음악이랑 장면에서 이렇게 시너지가 팍 나오길 기대가 됩니다. 디지몬 시리즈라고 해서 디지털 생명체라는 공통점은 가지고 있지만 사실 시리즈마다 컨셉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나는 디지몬 전의 작품 재밌게 봤으니까 이번 디지몬도 본다 라고 했을 때는 어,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, 이야기도 이어지지 않고 좋아하는 디지몬들도 안 나오고 이렇게 아쉬움이 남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시리즈마다 다른 작품으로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더라고요. 파워 디지몬 극장판인데 파워 디지몬 애들이 안 나오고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고 너무 이질적인 스토리가 어, 실망스러울 수 있는 거는 맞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예 새로운 작품으로 디지몬이 또 도전을 하는 것 같아서 어, 너무너무 응원해봅니다. 혹시 디지몬 브레이크 먼저 보신 분이 계시면 실제로 기대에 충족하셨는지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. 어, 최근 영상들이 유튜브 성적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저것 기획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주시고 힘이 나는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